네. 믿어, 믿어. 주연아. 믿어, 믿어. 주연아, 믿어요. 자, 자. 글러브랑 장갑 받으세요. 던지면 돼요.
뭐야, 여기서 던져.
자, 던져. 글러브 잡아.
밑에 좀 봐.
자, 오늘 시구는 스피커가 함께합니다.
아니, 그리고 소리 지르면서 할 거야?
자, 스피커.
아, 소리 지르는 것도 재밌다.
살짝 있어야죠.
자, 수고하세요.
시구.
아.
시구.
아.
시구.
시구.
야, 이거
뭐야, 시구. 야, 이거 새로운데? 시구.
와, 지금까지 시구 역사상 시구 멘트를 한 선수 처음입니다. 예. 시구.
자,
장 아나운서.
네.
한번 해보시죠.
가야죠.
진짜 안 해봤어요.
도전!
도전!
다리 힘 꽉 줘야 돼. 다리 힘 꽉 줘야 돼.
되게 자신 있다.
후드 벗어주시고.
자신은 가벼워서 날 수 있을 거라고.
자,
장 아나운서.
네?
우리 치어리딩을 믿습니까?
아유, 믿어요.
믿어. 앞으로 이거 어떻습니까? 감독 이거. 네, 안 돼요?
예, 시청자분들께 영원히 인사드릴 수 있어요. 자,
다리 펴.
자, 다리 쭉 펴고, 쭉 펴고.
차려, 잡으면 안 돼요?
차려, 주먹으로 차려.
괜찮아요. 아, 굽히면 안 돼요. 괜찮아요. 아, 굽히면 안 돼요. 굽히면 안 돼. 그 상태에서 뉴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큐!
네, 8시 뉴스입니다. SBS 신입 아나운서 장혜원 아나운서가 치어리딩에 도전합니다. 그 장면 함께 보시죠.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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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인사드려야죠, 시청자분들. 고맙습니다.
다리 하나 들고. 다리?
네, 접어야죠. 자, 괜찮아, 믿어요.
잠깐만요. 저 진짜 믿어요? 저 진짜 믿어요? 저 진짜 믿어요?
믿어요!
저 믿어요? 네, 네, 네.
자, 마지막 여덟 순서 클로징 멘트.
네, 뉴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돌려주세요, 돌려주세요.
강호동 씨 한번 해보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한번 해봅시다.
강호동 씨. 안 돼, 안 돼.
우뚝 서는 거 봅시다.
강호동 씨를 국내 최초
공중에 매달려서 오른쪽 돌려주세요.
예.
스타 중에 스타, 킹 중에 킹, 스타 킹!
하고 던져주세요.
그리고 던져주는 거예요?
시나리오는 완벽해.
아마 던지는 거에서 오늘 방송이 끝이 나지 않을까. 자, 신발 신는 게 낫대요.
코너 속의 코너 올려주세요.
아니야, 못 들어.
자, 이들에게도 아마 도전이 아닐까.
야, 설마 천하장사를 들을 수 있단 말이야?
못 들어, 못 들어. 하나, 둘, 셋!
찢어진다.
찢어진다. 다리 찢어진다. 다리 찢어져. 다리 찢어진다. 야, 다리 찢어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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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올라가니까 무섭다, 무서워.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막 무서웠어, 막 떨어질까봐.
한국적이네.
아이, 사과를 받아주세요.
밑에 깔린 애가 더 무서웠겠어.
아, 네.
솔직히 궁금한 게 있습니다. 정말 누가 봐도 힘들어 보이고 사실 쉽게 도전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맞아. 예.
네네.
근데 왜 이렇게 힘든 걸 자주 하시는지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지금 당장요.
왜냐면
그 어려운 기술 보셨잖아요, 방금. 막 올라가고 던지고. 근데 그런 기술 성공했을 때 그 성취감. 그게 정말 짜릿합니다.
그 맛을 못 잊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있는 모든 친구들도 그런 꿈을 가지고 그런 생각이에요?
예.
아, 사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할아버지랑 할머니랑 지냈거든요.
네.
근데 그때 공부도 관심이 없었고 꿈이 없었어요, 그냥. 근데 친구들이랑 맨날 수업 빼먹고 노래방 가고 <laughs> PC방 가고 그랬거든요. 근데 늘 생각으로 치어리딩 부에 가입을 했어요. 근데 연습하다가 보니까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네, 연습을 <laughs> 네.
연습을 많이. 사실은 할아버지 할머니는 지리도 위험하니까 더 속이 상할 수 있지 않습니까? 할아버지 할머니는 반대 안 하셨어요?
많이 반대했죠. 그리고 맨날 공연할 때마다 옷을 빌려야 하니까 그 빌리는 돈이 또 경제적으로 부담이 돼서 할아버지께서 심하게 반대하셨어요. 그리고 막 학교에서.